주택 하수구 공사 65mm로 설치되어 있던 것 100mm로 교체해서 외곽으로 뺐습니다. 기존 라인은 죽이고 막혀서 쓸 수가 없습니다. 한 25m 정도 막혀 있는데 살리는 작업이 너무 공사비가 많이 들어서 외곽으로 물 구배를 많이 주고 뺐습니다. 신축 주택을 지을 때 땅으로 묻히는 배수관, 하수관, 오수관은 원래 쓰고자 하는 관보다 한 치수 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노부부가 사시는 전원주택 같은 경우 하자가 나면 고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래서 더더욱 그렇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매바위골입니다. 감사합니다. JJ건설 이정묵이었습니다. 전화번호가 010-2722-0506으로 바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